<laughs> 물고기 주기 전에 아는 체 하지 말래.
어?
물고기 주기 전에 아는 체 하지 말래.
아, 그래?
어.
미안, 잡아올게.
<laughs>
기다려, 언니가 잡아줄게.
이 묶을 줄 알아요.
아니요. 그냥 여러 번 묶었어요.
제일 간단한 거 가르쳐 줄게요.
예, 예.
통과시키고 이걸 좀 많이 빼가지고 잡아가지고
예. 예. 돌려서.
둘, 셋, 넷, 다섯 번 돌리고 넣고 당기다 보면은 요 구멍 있죠?
예. 네. 네. 예.
구멍 밑으로 줄이 이렇게 탁 들어갈 수가 있어요.
예, 예.
그거 안 들어가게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잡고 당기면 돼요.
예. 땡기고. 네.
캐스팅 할 줄 알아요. 줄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.
네.
그래가 이렇게 딱 잡고 제껴요.
네. 네.
그 다음에 뒤로 딱 해가지고 탁 던지면 돼요.
아, 네.
그래서 약간 촉촉촉 이런 느낌이 났나 보다.
야, 따라와. 내가 회식 시켜줄게. 따라와. 다 와라. 고양이 진짜 많아. 한 열 마리는 있는 것 같아.
양이선 아니야?
언제 잡게 해줄 건데? 언제 먹을 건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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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 잡았다. 잡았어, 잡았어. 아,
따라란.
아, 드디어 잡았어요. 절민 씨가.
했습니다.
야, 이제 밥 먹어도 된다.
이제 밥 먹자.
<laughs>
냅둬 냅둬. 찍었어 볼 거야, 저기.
응.
간장도 넣을게.
어.
아, 미안해. 미안해.
진짜 여기 넣을 거야?
아니?
<laughs> 우와, 귀여워. 우와, 진짜 귀여워. <laughs>
소영아. 소영이, 소영이. 소영이. 오줌 싸러 갈 수 없어. 한 마리 더 잡아야 돼.
아, 빨리 좀 끓어라. 어. 근데 너무 갑자기 추워졌어.
춥진 않은데 바람이 많이 불었지 않나?
어.
근데 되게 잔잔한 것 같은데? 이런 날씨가 좋은 거 아니야?
장난하네.
우와.
그 여기 사.
아니, 앞에 수초가 너무 많아. 수초에 다 걸리는 거 아니야? 아휴, 반깁스하고, 씨. <laughs> 낚시한다고. <laughs> 우와. 이것도 어머니가 그랬어?
응? 뚜비가 끝났어요.
오. 오. 근사한 환상이네.
음.
아, 맛있다. <laughs> 안녕. 낚시 이 차전 갑니다.
이리띵.
<laughs>
알겠어.
미안한데 너 먼저 걸어줘. <laughs>